자색마 오늘 수확한 거. 자색마를 조금 심어봤습니다. 오늘 서리도 많이 와서 수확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열매마하고 옆에 같이 심어둔 자색마입니다. 삼각형에 뾰족뾰족합니다. 그리고 줄기에 붉은 색깔이 들어가 있지요. 열매마 잎은 하트 무늬. 오늘은 자색마를 캘 겁니다. 뿌리 쪽을 보면은 고구마처럼 두덕이 생겼습니다. 이렇게. 그러면 뿌리도 아마 있을 거예요. 이렇게 어차피 캘 거니까 보면은, 어이구, 깊이 박혔나 보네. 이따가 캐볼게요. 여기도 볼록 올라왔습니다. 와, 얘는 더 커요. 배가 삼삼만해졌어요. 고구마처럼. 이런 게 뿌리가 큰 게 들었어요. 이렇게 고구마처럼. 이따가 캐볼게요. 자색마 씨앗은 이렇게 생겼어요. 아까 손으로 안 돼서 호미 가져왔습니다. 한번 해볼게요. 응? 여기 보인다. 여기 보이지요? 음. 어, 보였다. 이거는, 우와, 오, 오, 우와, 못생긴 거. 호박고구마 같이 생겼어. 우와, 큽니다. 이게 자색마예요. 이렇게 못생겼네. 이렇게 자색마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똥똥이 하나 또 캐봐야지. 알 커요, 봐.
어?
커요. 응? 이거 원래 새끼인데. 종자. 종자도 살아있어요.
크죠? 못생겼지만 얘도 있을 것 같은데. 여기도 배가 볼록 나와서 다시 한번 캐봐야지. 상처 나면 안 되니까. 말라? 얼굴을 안 붙여주네? 얼굴 보여야 되는데. 어디 있을까요? 나한테 꽁가라는 건 아닐 테고. 너무 커서 안 보였네. 여기 있네, 여기. 오, 얘는 길어. 길어. 이렇게 길쭉하네. 응? 여기. 어, 길다. 길어요, 얘는. 길쭉해서. 어, 안 움직여. 이렇게 왜 못생겼나 했더니 굼벵이가 있네. 굼벵이가 있어. 굼벵이가 요만한 게 있어. 네. 이쪽으로 가야 돼. 와, 여기 땅이 너무 딱딱해. 응. 아이고. 여기요. 우와, 이쁘게 나왔다. 근데 너무 큰 거 안 뽑아지지 왜? 너무 커서 안 나와. 한 손으로 안 돼서 두 손으로 뽑았더니 이렇게 큰, 응? 이건 누구 발바닥이야? 그래도 상처 하나도 없이 캤는데 이렇게 생겼네요. 못생긴 자색마. 근데 엄청 커. 이렇게 아까 캔 거하고 비교하면 있습니다. 못생긴 거 다시 한번 볼까? 발이 와, 두 개 캤네. 땅에 들썩들썩하네. 음, 잡았어요. 쌍둥이네. 예쁜 쌍둥이.
자색마도 그늘에서 며칠 말려요. 그리고 나서 박스에 신문지 깔고 이렇게 보관하시면 됩니다. 얼지 않게 보관해 주세요.